우리가 작년부터 예수님의 비유 마태복음에 26가지가 나오는데 이제 오늘은 다섯 번째 강한 자를 결박하는 비유를 새해 첫 번째 수요일 날 우리 성도님들과 나눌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요일마다 우리가 예수님의 비유를 이렇게 한 편씩 묵상하면서 내 삶에 적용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가 정말 있습니까? 그래서 정말 새해에는 더 수요예배, 정말 금년에는 특별히 예수님의 비유를 통하여 우리들이 더 큰 은혜를 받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강한 자를 결박하는 비유에 정말 예수님께서 어떤 뜻을 우리에게 전해준지를 깨닫고 우리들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은혜로운 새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비유는 이렇게 강한 자가 나오고 또 강한 자를 결박시키는 자가 나오고 또 그 세간을 강탈한다는 것이 나오면 정말 여기서 강한 자가 누구인지부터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근데 오늘 우리가 이걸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을 하면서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이 꼭 기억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보니까 영적인 세계를 너무 과소평가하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이렇게 영적인 세계가 있고 이 영적인 싸움이 있다는 걸 알고 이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기 위하여 우리가 깨어서 기도해야 되는데 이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정말 무관심하거나 과소평가하거나 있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싸움에서 패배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냥 눈에 보이는 현실의 문제만을 판단하면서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기 때문에 저는 정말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영적으로 무지하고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너무 정말 우리들이 과소평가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늘 영적인 패배를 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의 이 다섯 번째 비유는 이 영적인 세계가 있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영적 싸움에서 우리들이 어떻게 승리해야 되는지를 예수님도 이렇게 직접 다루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본문에 보면 여기서는 강한 자가 나오고만 강한 자를 결박하는 자가 나오는데, 이건 눈에 보이는 현실의 문제가 아니고 예수님께서 영적인 세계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거예요. 이걸 현실의 문제로 보면 오늘 예수님의 비유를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걸 영적인 세계로 봐야지 이렇게 분명한 해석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오늘 이걸 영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 사람들을 포로로 삼는 강한 자는 누구입니까? 바로 사단, 바로 마귀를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마귀와 이 사탄과 영적인 싸움을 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영적으로 무장해야 되는데, 이 사탄과 마귀하고 이 영적인 싸움이 있다는 걸 우리 성도님들이 의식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사단에게 포로가 되고 사단에게 결박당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단은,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은 우리 사람들을 죄의 포로가 되도록 만드는 강한 자라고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강한 자라는 것은 우리 인간의 힘으로, 사람의 힘으로 사단을 도저히 물리치거나 이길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오히려 사단, 이 마귀의 포로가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성경에는 이 사단이, 이 강한 자가, 마귀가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지 너무 설명을 많이 해줍니다. 그냥 몇 가지만 찾아볼게요. 요한복음 보면 이 사단 마귀는 뭐라고 나옵니까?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킨 자. 얼마나 무서운 세력입니까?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이 사단은 우리를 죄악의 포로로 만든다고 나오지 않습니까? 또한 이 세상에서 임금, 이 세상에서는 이 사단이 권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또 디모데후서에서는 이 마귀의 올무, 우리는 이 올무에 걸리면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계시록에서는 온 천하를 꾀는 자 하면서 인간들을 꾀해서 죄악에 빠지게 만들려고 이렇게 분명히 주님께서 이 사단의 세력, 마귀의 세력, 이 사단이 마귀가 성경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현실 속에서만 살아가다 보니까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마귀가 우리를 포로로 잡고 우리를 결박시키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무지하고 정말 속아서 넘어가고, 그래서 저도 새해에는 이 영적인 싸움, 이걸 좀 더 의식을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내가 마귀에게 속아버리고, 내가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 버리고, 그래가지고 내가 패배자가 되어서 정말 가슴을 치면서 후회하는 일을 정말 새해에는 내가 만들지 말아야 되겠구나. 근데 우리 성도들은 그런 마귀에게 속아서 마귀에게 패배해서 내가 영적으로 침체한지도 모르고 살아가니 얼마나 가슴이 아프냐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 김포한신교회가 정말 새해에 이 사탄과의 마귀와의 영적 싸움이 있다는 것을 우리들이 정말 알고 정말 깨어서 기도하면서 이제는 새해에는 더 이상 사단의 포로가 되어서 사단에게 결박되어서 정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힘으로 이 강한 자 사단 마귀를 이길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찾을 수밖에 없고 예수님과 함께 할 수밖에 없고 정말 예수님을 의지해서 우리를 포로로 삼는 이 강한 자, 이 사탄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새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 인간을 결박시키는, 인간을 포로로 삼는 이 마귀를, 사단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누굽니까? 오늘 29절에 나오면 예수님은 이 강한 자보다 더욱 강한 자가 된다. 사단은 인간을 결박시키지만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됩니까? 이 마귀를, 이 사탄을 결박시킬 수 있는 더 강한 자가 됨을 우리들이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이 강한 자 되는 사탄 마귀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 결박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사탄 마귀, 이 강한 자보다 더 강한 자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사단의 포로에서 벗어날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새해 이 첫 주, 이 수요일 날 이 본문을, 이 예수님의 비유를 만나는 것이 너무 감사해요. 예수님 믿는 우리에게는 사탄과의 분명한 영적인 싸움이 있는데 나도 좀 의식을 못하고 좀 소홀히 하지 않았나, 좀 25년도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사단이 나를 결박시키고 나를 포로로 삼고 나를 속이고 나를 꾀고 있는데 나도 모르게 너무 많이 속아서 넘어간 것은 없는지. 근데 어떻게 해요? 이제 25년은 지나갔잖아요. 근데 26년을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진짜 이 본문을 한 절이지만 이게 예수님이 다룬 이 영적 세계에 영적 싸움이 있다는 아주 소중한 비유잖아요.
그래서 금년에는 내가 좀 깨어서, 아, 이건 단지 사람들의 장난이 아니고 이건 사탄 마귀가 우리 교회를 흔들고 있구나. 이거 영적인 싸움이구나. 내가 이걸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정말 내 힘으로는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정말 이 사단을 결박시킬 수 있는 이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정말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새해로 만들어야 되겠다. 우리 김포한신교회 모든 성도들도 이 사탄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사람의 문제, 인간의 문제인 것 같지만 그 배후에서 사단이 우리를 속이고 있고 마귀가 우리를 유혹시키고 있고 마귀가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우리를 꾀고 있다는 것을 정말 볼 수 있는 영적인 눈들이 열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시대에 우리 자녀 세대를, 다음 세대를 정말 마귀의 포로, 사탄의 포로로 다 넘겨줬는지도 몰라요. 그러면서도 내 자녀들이 마귀의 포로, 사단의 포로가 되었다는 것조차도 모르고 정말 신앙생활하는 부모가 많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새해 이 첫 주 수요일에 주님께서 이 사단과의 이 영적인 싸움의 의미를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결박하다 29절에 나오지만 이 결박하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무력화시켜버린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귀를 결박시켜가지고 움직이지 못하도록 무력화시켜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만이 사단을 결박시킬 수 있다는 것이 오늘 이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우리는 사단에게 결박당했으면 당했지 내 힘으로는 사단을 결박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만이 사단을 결박시킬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예수님은 이게 사단을 결박시킨다는 것은 사단과 협상하거나 사단과 타협하거나 마귀하고 공존하지 않고 그 마귀를, 그 사단을 완전히 결박시키고 무력화시킨다는 거잖아요. 이 종교와 정치는 정반대입니다. 사람들이 정치와 종교를 구별을 해야 돼요. 한국 사람들이 정치와 종교를 구별하지 못합니다. 이 정치는 이 여당과 야당이 타협하고 협상하고 공존하는 것을 잘하는 것이 정치예요. 어느 나라가 정치를 잘하냐? 정치는 이 negotiation, 이 협상을 잘하고 타협을 잘하고 그래서 이 공존을 잘해야지 백성들이 편하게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종교는, 이 예수님 믿는 것은 사단과 어떻게 타협할 수 있어요? 어떻게 공존할 수 있어요? 어떻게 협상할 수 있어요? 사단의 세력을 예수님의 능력으로 무력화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정치가 종교처럼 해. 이건 사단한테 써야 될 것을 우리나라 정치는 상대방과, 정치는 협상해야 된다니까요. 타협해야 돼요. 공존해야 돼요. 근데 상대방과 타협할 수 없다, 협상할 수 없다, 공존할 수 없다. 상대방을 무력화시켜버리려고 그래. 아니, 왜 정치를 해야 되는데 정치가 아니라 거기서 사단과의 영적인 싸움을 하듯이 종교 생활을 하려고 하는지, 이게 우리나라는 지금 헷갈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또 사단과의 영적인 싸움을 정치를 하듯이 하면 안 돼. 우리가 어떻게 사단과 타협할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마귀와 협상할 수 있어요? 우리가 마귀와 어떻게 공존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 세력을 무력화를 시켜야죠. 우리나라는 지금 정치와 종교가 헷갈리는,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우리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와 종교는 정반대가 돼야 돼. 근데 우리나라는 이게 지금 뒤바뀌어 버렸어. 기독교인들은 막 세상과 타협하고 살고 세상과 막 두 마음을 품고 막 공존하면서 살고 있어요. 근데 오히려 우리나라 정치는 막 상대방과 타협하고 공존하고 협상해야 되는데 그럴 수 없다. 막 상대방을 없애버리려고 하고 무력화시켜버리려고 그래. 그래서 한국 사회가 영적으로 분별하면 정말 정반대가 되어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요. 정치는 정치고 예수님 믿는 우리들은 새해를 시작하면서 나는 절대로 사탄과 타협도 할 수 없고 공존도 할 수 없고 협상도 할 수 없고 정말 예수님의 능력으로 무력화시킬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그 이야기를 하잖아요. 골로새서 2장 15절 봐보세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기서 나오잖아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하여. 이게 사단의 세력이거든요. 이게 마귀의 세력이거든요. 그들을 무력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정치가 이러면 안 된다니까요. 정치는 함께 공존해야 돼요. 협상하고 타협해야 돼요. 그래야지 국민들이 편하게 살 수 있어요. 그러나 종교는, 우리의 믿음은, 이 사단과의 영적인 싸움은 이 사단의 통치, 이 사단의 권세자들을 무력화시키고 그들을 구경거리 삼고 오직 십자가로 이 사단의 세력을, 마귀의 세력을 이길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을 때 사단의 세력, 마귀의 세력은 자기들이 이긴 줄 알았어요. 근데 예수님은 사흘 만에 어떻게 하셨어요? 사흘 만에 어떻게 했는지 몰라요? 부활하셨어요. 그러니까 사단은 패배자가 되어버립니다. 사단은 무력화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함으로 사단은 이제 예수님께 결박을 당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골로새서 2장 15절처럼 그들이 무력화되어버리고 그들이 구경거리가 되어버리고 오직 이 십자가로 정말 예수님이 승리할 수 있는 이 은혜가 우리의 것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써 이제 사단은 무력화되고 무장해제가 되어서 아무런 힘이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것이죠. 그래서 새해에 정말 우리가 영적 싸움에서 패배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로 사단을 이기셨음을 믿고 우리도 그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정말 사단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고 혹시 나도 모르게 내 신앙이 세상과 타협하고 협상하고 공존하는 것은 없는지, 그래서 두 마음을 품는 것은 없는지 깨닫고 오직 십자가의 승리로 나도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새해 첫 번째 이 수요일날 이 예수님의 비유를 다루면서 저도 좀 도전을 받네요. 저도 좀 영적인 각성을 받네요. 내가 너무 영적 세계에 대해서 성도님들한테 이 사단과의 영적인 싸움에 대해서 너무 내가 설교를 안 한 것이 아닌가. 너무 우리 성도님들을 영적인 각성을 안 시킨 거 아닌가. 그래서 나는 당장 내 자녀들도 이 영적인 싸움이 있다는 걸 제대로 알고 있는가. 막 이런 생각들이 막 오늘 하루 종일 밀려오는 거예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이 마귀하고 이 영적인 싸움이 있다는 것도 모르고 신앙생활하면 내가 어떻게 하지? 막 이런 두려움도 밀려오고. 예수님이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그래도 좀 연세가 드신 분들은 조금이나마 아는데, 우리 젊은 세대들은, 우리 교육 세대들은 이런 사단과의 영적인 싸움 이야기를 하면 너무 다른 세상 이야기로 받아들이면 어떻게 하지? 막 이런 생각도 사실 밀려오고요.
그만큼 지금 이 시대가 영적인 이 싸움이 있다는 것을 너무 그냥 희미하게 아는 시대가 되어버리는 것이 아닌가. 이럴 때 사단은 얼마나 좋아하겠는가. 오늘 별의별 생각들이 다 듭니다. 그래서 내가 주일날도 이 사단과의 영적인 싸움이 있다는 걸 우리 성도님들한테 정말 영적으로 올바르게 각성을 시켜야 되겠구나. 이게 영적인 각성이죠. 그렇지 않으면 오늘 29절에 나오잖아요. 이 강탈하다는 거. 강탈하다는 것은 뭡니까? 강제적으로 되찾아서 구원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이 예수님의 구원은 막 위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막 도덕적인 계산이 아니라, 종교적인 활동이 아니라, 응? 사단에서 응? 우리 영혼을 응? 진짜 되찾아오는, 빼앗아오는 이 영적인 강탈이 있어야 된다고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강탈은 다시 빼앗아오는 거예요. 다시 되찾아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우리의 영혼을 사단에게 빼앗겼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냥 강탈해서 쳐들어가서 그냥 빼앗아오고 되찾아올 만큼 중요한 일이라는 것이죠. 이게 우리의 신앙이 그냥 너무 약화됐잖아요. 교회 와서 그냥 위로나 받고 착한 사람이 되자고 그러고, 교회에서 뭔가 뭐 노래나 부르면서 종교 활동을 하는데 자기 영혼이 사단에게 빼앗겼는지 안 빼앗겼는지도 몰라. 내가 구원받았는지 구원받지 않았는지 그것도 몰라. 그러면서 교회 와서 위로받았네. 내가 좀 더 착한 사람이 돼야지. 내가 교회에서 좀 더 노래 부르고 좀 봉사활동 좀 해야지. 이 정도의 종교활동에 멈춘다면 사단은 우리 뒤에서 웃고 있는 거죠. 웃고 있는 거죠. 우리의 영혼이 지금 누구에게 속해 있느냐? 혹시 내 영혼을, 내 자녀의 영혼을 사단 마귀에게 빼앗기지 않았느냐? 그럴 때 다시 찾아오는 것이 강탈이라니까요. 이게 영적인 세계에서 중립은 없어. 지금 딱 두 지역밖에 없어. 내 영혼이 사단의 포로가 되었느냐? 아니면 주님께서 사단의 포로에서 오늘 나를 건져주셔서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군병이 되었느냐. 여기에 중간은 없단 말입니다. 중간은 양자택일만 있는 거예요. 사단에게 내 영혼을 빼앗느냐, 예수님이 사단에게서 내 영혼을 되찾아왔느냐, 이 강탈, 이 되찾아왔느냐, 이 양자택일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에서 중립은 없어요. 정치는 내가 말하잖아요. 중립이 많아야 돼. 중립이. 중간이 많아야 돼. 정치는 중간이. 근데 신앙에서는 중간은 절대 있을 수가 없다니까요. 이게 우리나라는 좀 거꾸로 되어버렸어. 정치하고 종교가 바뀌었다니까요, 우리나라는. 오히려 정치에 그냥 중간이 없어갖고 양쪽 극단으로 치우치고, 그냥 신앙은 세상과 교회를 그냥 동시에 걸친 중간들이 많아지고, 아니 우리나라는 왜 정치하고 종교가 바뀌는지 가슴이 아파요. 오히려 정치는 중간이 많아야죠. 중간이. 양쪽으로 치우치지 말고. 저는 정말 우리 성도님들이 정치를 바라봤을 때 저는 정말 중간에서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 균형 잡힌 마음으로. 그러나 신앙은, 믿음은 중간이 없어요. 예수님께 속했느냐, 사단에게 빼앗겼느냐, 둘 중 하나나 이 양자택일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잖아요. 세상과 교회, 우리는 양다리를 걸칠 수가 없잖아요. 글쎄, 정말 우리 전도팀을 비롯하여 모든 성도가 사단에게 빼앗긴 영혼들을 다시 되찾아오는 강탈의 역사가 김포한신교회에 예수님의 능력으로 크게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 마무리할게요. 새해에는 그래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응? 우리가 사탄의 결박에서 해방되었다면, 구원받았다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이제 사탄이 겁을 주어도 속거나 두려우지 말아야 돼요. 그 이유는 사단은 십자가에서 예수님께 이미 패배를 당했어요. 오늘 무력화되었다고 그러잖아요. 우리를 정죄할 권한이 없어요. 그래서 사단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고 예수님 십자가에서 승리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두 번째는 뭡니까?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사단을 물리쳐야 됩니다. 진짜예요. 나를 정죄하거나 나를 시험에 들게 하거나 나를 유혹하거나 나를 꾀이면 정말 예수 이름으로, 아 이거 영적인 싸움이 하면서 내 힘으로는 안 되지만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으로 나를 꾀지 말라고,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나를 분노하게 하지 말라고, 나를 넘어지게 말라고, 예수 이름으로 그 사단을 물리칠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사탄에게 빼앗긴 영혼들을 강탈해서 다시 정자고 교회로 되찾는. 그래서 정말 새해에는 사단에게 빼앗긴 영혼들이 예수님께로, 김포한신교회로 정말 더 많이 돌아올 수 있는 구원의 역사가 우리 김포한신교회에 넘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